저 진짜 아쉬운 게 하나 있는 게 벌목을 했을 때가 100묶음에 하나에 75원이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60원이에요.
어떡해. 안녕하세요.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이번에 한 달 됐어요. 시작을 한 지. 지금 스트라이커 1400 레벨이에요. 아크라시아 투어도 저번 주에 파푸니카를 마지막으로 끝을 냈고 생활도 되게 열심히 해서 벌목도 30레벨, 고고학이랑 채광도 20레벨을 찍고요.
음.
나침반도 꾸준히 해서 선마도 62개, 아스트레이도 8레벨까지 찍었어요.
음.
파푸니카까지는 천천히 모코코 주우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 맨날 카던이랑 토벌 다니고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네.
아, 눈치도 없이 성민이. 아, 네, 말씀하세요.
그저께 제가 지인 한 분을 통해서 도전 토벌을 한번 다녀왔는데요.
네. 아, 도전 가디언 도발?
음, 아, 네네.
네.
그 한 달 동안 지금까지 한 로아 콘텐츠 중에서 가장 재밌는 거예요.
네? 도가토가요?
네.
도전 가디언 토벌인가요?
네.
오, 네.
오르메이였나 갔다 왔는데 엄청 재밌어가지고 제가 더 다양한 레이드를 하고 싶어서 일단 여기 찾아오게 됐는데
어. 야, 이거 직접 다 맞추신 거예요?
아, 네. 지금 각인도 막 영상 보고 열심히 맞췄는데 거라서 <laughs> 그래서 그 레이드를 막 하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그 각인을 친구들이 말로는 3333은 맞춰야지 받아준다.
야, 지금 네. 네. <laughs> 네. 아, 그치, 그치.
보석도 레벨을 높여야 된다.
어. 음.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매일 카던 들고 매일 토벌 하는데 재련재화 너무 안 모이고 사실 돈을 쓰면 되는데 제가 대학생 신분이라 돈을 쓰기는 힘들어서 다양한 토벌을 더 가고 싶은데 그 한 달 동안 꾹 참고 그냥 기다리고 할지 아니면 그래도 다음 토벌까지 그거까지라도 조금 올려볼지.
그치. 응. 어. 음.
그저께 올리신 영상에서는 지금은 뭐 할 게 없으니까 지금 계속 하는 거 하셔라 라고 하시는 거 보고 아, 그냥 그래야 되나 싶어가지고 아, 너무 우울한 거예요.
어.
이게 각인 지금 두 개 오이나무랑 선수 필승 맞추는 것도 지금 이거 맞나? 이거 그 마이너스는 안 되나? 이동속도 감소 뭐 공격속도 감소는 안 되나? 이런 거 막 하면서 <laughs>
아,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근데 이까지 올라오신 것도 되게 대단하시거든요. 근데 그 도전 가디언 토벌을 가셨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해서 가시게 된 거예요?
그 친구가 한 분이 계셔요. 그래서 한번 돌아주신다 해가지고 갔는데 이게 그 도전 같은 경우는 이 사람도 낮아지잖아요. 그래서 저도 막 잔혹한 어쩌고 옆에 뭐 무슨 투사 막 이렇게 해서 화이팅 하고 있는 걸 보면서 와, 나 진짜 열심히 했구나 막 이러면서 막 뜨는 거야.
응. 오! 잔열 먹었어요?
아니요. 먹지는 못했고 그 옆에 있는 무슨 투사? 그런 거?
아, 예. 어쨌든 떴다. 옆에 얼굴이 떴다.
제 캐릭터가 막 이렇게 환호성을 지르고 있는데 아 너무 막 뿌듯한 거예요, 그거 보면서.
<laughs> 아, 얼굴 나온 거 자체가 뿌듯해, 그냥.
그래서 되게 <laughs> '더 많이 더 해 보고 싶다. 다양한 레이드를 가고 싶다.'
나 코피 나겠어.
그런 생각에 생활 재료 팔아서 70 골드씩 모아 가지고 재료 사서 이거를 올려야 될지 아니면 골드 모아두라고 하셔 가지고 아 이거는 좀 모았다가 시즌 넘어가면은 쓸지.
아. 근데 지금 한 달 남았잖아요.
네네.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이거 1415 정도는 찍어도 될 것 같아요. 가시면 데스칼루다 갈 수 있거든요. 1415 찍으면 유물 악세가 이제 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악세 세팅 좀 간단하게 하나 맞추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사실 1490까지도 골드가 안 들어가거든요. 1490까지도 최대한 해도 되긴 한데 나중에 그리고 점핑콘 나오면 그때 또 쓰고. 근데 지금 멈춰있는 거는 한창 지금 재미 느끼는 뉴비한테 아까우니까 가만히 있으라고 하기에는 좀 이분한테 좀 다른 것 같아. 근데 그렇게 빨리 올릴 필요도 없어요. 빨리 올려도 어차피 이제 오히려 더 많은 걸 배워야 되다 보니까 좀 머리 아플 수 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1415까지 찍고 세팅이 지금 제대로 안 된 상태라서 세팅이라도 좀 제대로 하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네. 아 맞아요. 오늘 그거 봤어요. 그 아이스팽 없었으면은 그 로아의 90%는 뭐 그 당했을 거다 막 이런 쇼츠가.
아, 응, 어,
그래서 그거 보고 일단 사이트는 북마크 해 놓긴 했는데 그거는 골드로 사는 거다 보니까 지금 제가 골드가 한 1,800 골드 있어요.
음, 음.
<laughs> 꼭 오레아 재료 사서 없는 거긴 한데 원래는 제가 5,000 골드까지 그 생활로 계속 모았었거든요.
<gasps> 왜 이렇게 많아요? <gasps> 아, 벌목했어요?
벌목한 거 다 팔고 막 내다 팔고. 네, 벌목 레벨 30 레벨이에요.
<gasps> 야, 이런 분들이 벌목하시는 거구나. 벌목 근데 왜 했어요?
그러니까 생활이 재밌기도 하고.
아니, 하필 생활 중에서 벌목한 이유가 뭐예요? 아, 진짜 궁금해서. 왜냐면 제가 얼마 전에 파푸니카에서 벌목을 하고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고고학인 하러 가지 벌목을 왜 하는 거지, 사람들? 매크로가 아닌 것 같거든, 분명히.
아 근데 전체적으로 다 하는데 그냥 벌목이 이걸 왜 30 레벨 어떻게 찍었냐면은 로헨델 있잖아요. 로헨델의 첫 번째 맵의 그 은빛 물결 호수 위쪽에 보면은 로아룸 가기 전에 나무 3 개가 번갈아 가면서 리젠이 막 되는 거예요.
아, 로엔델에서?
그래서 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거 캐고 오른쪽 가서 저거 캐고 밑에 가서 이거 캐니까 왼쪽에 또 하나 나와. 생각 없이 그냥 이거 캐고 저거 캐고 하다 보니까 30 렙이 됐어요.
어쩜 잘 하셨어요. 벌목해서 돈 벌었으니까, 그쵸?
아 맞아요. 근데 이게 저 진짜 아쉬운 게 하나 있는 게 제가 벌목을 했을 때가 100 묶음에 하나에 75 원이었거든요.
뭔데요? <laughs> 네, 근데
지금 60 원이에요.
어떡해. 아이고, 뉴비 죽는다.
아이고.
나무 코인이 떡락해서.
망했네요. 뭐 먹고 살아.
저 그래서 지금 고고학으로 갈아타서 이제 오레아 유물 70원.
<laughs> 고고학 몇 렙인데요?
고고학 이제 20렙 됐어요. 21렙 됐습니다.
아, 여기 많이 올렸네. 그쵸? 다행이네요. 잘 갈아타가지고.
네, 이걸로.
앞으로도 그게 로생을 하면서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갈아탈 수 있을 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빨리 갈아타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슈모익도 스트라이커 안 하고 소울이터 생각 중입니다.
뉴비인데 너무 세상을 빨리 깨달았어.
<laughs>
<laughs> 스트라이크 왜요, 근데? 왜 안 하려고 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친구가 스트라이커인데 이런저런 말을 많이 해서 그리고 다른 그 친구의 친구분들께서는 저한테 아 워로드 너무 좋아 워로드 해 배틀마스터 너무 좋아 배틀마스터 해.
이 사람들이 누구야!
근데 사실 <laughs> 잘 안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왕 할 거면은 이쁜 거 잘생긴 거 하자.
예.
근데 성능도 좀 괜찮은 거 하자.
예.
그래서 스토리 익스프레스는 브레이커, 슈퍼 모코코 익스프레스는 소울이터로 할 예정입니다.
현명하시네. 브레이커, 소울이터.
아무튼 그럼 1490까지 또 열심히 생활해 보겠습니다.
1490까지 근데 힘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1415라는 목표를 잡고 가시고 더 갈 수 있으면 1490까지는 올려도 되긴 한데 그까지는 힘들 거예요.
아, 네. 1호까지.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앞으로 꼭 무럭무럭 잘 자라서 만나길 바래요.
아, 네.
찾아오세요 또.
<laughs>
잘 적응하시고 한 달 동안 잘 올려봅시다. 화이팅!
네, 화이팅!
투사가 떠도 재밌는 뉴비. 아, 정말 흔치 않은데 이 시대에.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김마리님, 정실부인미키님, 익님 진짜보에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랜덤캐릭명님, 박소랭님, 봄여름님, 아이폰님, 가치노님, 맛있는 호랑이님, 강토라님, 마앙님, 베스타님, 김하스님, 김승일님, 일기공주 세연왕자님, 보이언님, 다르타스님, 릴리제님, 유한엠님, 이크님, 뱅거밤차님, 윤희님, 블루밍님, 가브리엘류님, 왕궁댕님, 소이지님, 시크릿선님, 일리리아 477님, 아키남님, 볼매등장님, 프리츠님, 네핑핑님, 계란님, 내일 월요일님, 부고미님, 쏨프로님, 지리지리산님, 아이조님, 쿠쿠님, 네프카슈님, AM킴님, 웨스피굴님, 민틀자라떼님, 야암님, 말랑님, 김주비님, 우주님, 아이리스님, 세리오르님, 윤석철님, 쌀강아지님, 이치플님, 유슬레인디님 감사드립니다.